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코오롱티슈진 한번 봅시다. 어제 좀 많이 빠져가지고 이빠이 빠졌는데요 하면서 연락이 엄청 댓글로 많이 달리던데, 뭐 그냥 이쪽 라인 지탱을 했잖아. 영상에서 뭘 본 거예요? 어, 이쪽 라인 지탱을 했잖아. 다만 여기 이 갭이 하나의 저항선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받쳐지는 힘을 한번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걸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 목요일, 한 목요일쯤에는 다시 뚫어주면서 한 사만 칠천 원, 오만 원짜리를 이거 갈 거예요. 그리고 나면 이제 다시 올라갈 거니까 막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요. 댓글로 자꾸 내가 코오롱티슈진 좆도 모른다면서 전환사채 이야기를 안 하니까 모르는 사람이다, 전환사채 이야기도 안 하는데 코오롱티슈진을 네가 안다고 볼 수 있냐라고 하는데, 한마디만 이야기할까요? 전환사채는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요, 주가에 영향을 그렇게 못 미쳐요. 어. 뭐 씨디 이런 거 주가에 영향 못 미쳐요. 그나마 조금 주가에 영향 미친다고 하면은 주주배정 유상증자 정도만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전환사채 정도로는요, 뭐 주가 영향 못 미쳐요. 이거 결국은 주식담보대출이라는 건데, 어, 대출도 해줄 수 있으니까 받아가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그걸 하는 거지. 어, 대출도 안 해주는 경우가 진짜 좆되는 경우예요, 형님들. 어, 대출 안 해주는 경우가 진짜 대가리가 졸라 아픈 거지. 지금 상황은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좀 쫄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그냥, 그냥 들고 가, 제발. 어, 멘탈 붙잡고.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촥 하고 자빠지고 있어요. 진짜 짜증나게. 어, 그러니까 전환사채 이런 것들은 크게 막 주가 이야기하는데 의미가 없고요. 그런 쪼매난 거 하나하나에 집착을 하는 타입이 뭔 줄 알아요? 왜 학교 다닐 때 보면은 공부 꼭 뭐 하는 애들이 예를 들어서 근의 공식이 어 뭐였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일 때 x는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 어 요게 근의 공식이다 라고 이렇게 하고 요거를 외워가지고 하면 되는데, 왜 A가 이거야? 왜 A는 여기 있어? B는 여기 있어? C는 여기 있어? 이러면서 또 물어. 그래가지고 또 요거를 이 차 방정식 유도식을 또 이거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x제곱, 어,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 해가지고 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너 할 수는 있어. 이걸 할 수는 있어. 이걸 유도식 해가지고 하면은 에이엑스 제곱 뭐 비엑스 뭐 이퀄 마이너스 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도를 해주면은 이거는 또 이해를 못해. 말해도 못 알아쳐먹는단 말이야. 굳이 알 필요도 없고 외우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우리 형님들의 멘탈이에요. 멘탈. 멘탈 붙잡다 보면요, 결국은 코오롱티슈진 또 여기 저항대 밟고 올라간다라고만 보면 되지. 전환사채니 뭐니 하면서 쓸데없는 이야기 휘둘리지 말고 거기에 또 꽂혀가지고 와 하면서 이 이야기 왜 안 하는데 하면서 그러지 마세요. 그거만큼 바보짓 없습니다. 그냥 멘탈이 흔들리면 반도체 아저씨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해서 한 번씩 보면 되고요. 뭐 큰 그거 없어요. 멘탈 꽉 붙잡아 가세요. 우리나라에서 나만 멘탈 이야기 하죠. 제일 중요한 건 결국은 멘탈인 것 같아요. 꽉 붙잡읍시다. 어. 근데 지금 하, 시장이 조금 어, 좀 시장 영향을 많이 타죠. 오늘 또 지금 네 시 반, 아침 네 시 반인데 시장을 보면은 일단 미국장 뭐 좀 애매해 또. 어. 야, 테슬라는 또 올라가. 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서 진짜 어마무시한데, 이게 또 엔비디아도 조금 빠지고 뭐 지금 그러면서 나스닥은 오히려 또 음봉이다. 어. 그래서 에스앤피 빅스 와 일 퍼센트나 올라갔어. 일 점 오 퍼센트. 이러면은 사실 좀 시장이 어렵다고 봐야 되거든. 근데 또 테슬라를 중심으로 해서 또 일라이 릴리, 노보노디스크 이러한 비만 관련주들은 또 올라간단 말이지. 그럼 우리나라 바이오는 지금 비만들이 지배하고 있으니까 또 바이오 괜찮으면 또 괜찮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여기에다가 일단 코인 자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코인 애매했을 때 우리나라 시장 애매했는데 코인은 오늘 확실하게 튀었단 말이에요. 요런 것들 감안하면 시장 좀 좋을 것 같아. 아, 그래도 뭐 일단은 지금 반도체 가지고 있는 형님들은 아마 조금 기분이 좋을 거야. 나만 하더라도 이게 엊그, 어제 아침에, 어제 이 시간에 찍었던 건데 보시면은 괜찮죠. 어, 나 이거 보시면은 뭐 이수페타시스 팔십육 퍼센트, 뭐 삼성전자 지금 사십 퍼센트 넘었거든요. 뭐 한화비전, 뭐 동진쎄미켐 전부 다 싸그리 다 싹 다 올킬을 하고 있으니까 어, 진짜, 진짜 나는 기분 좋은 상태지. 그래가지고 그냥 뭐 좋다라고 봐야 돼. 뭐 그래가지고 최근에 들어간 게 조금 기분이 안 좋긴 하거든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뭐 우리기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원전주, 그 다음에 뭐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은 뭐라고 해야 되냐, 에이치제이 중공업, 현대미포 같은 것들. 어, 솔직히 막 탁탁 안 먹어줘서 좀 기분이 나쁘긴 해. 그래도 개안타는 거야. 왜? 아, 여기에서 나오는 거야. 반도체 아저씨 주식 졸라 잘한다고. 이런 것들 전부 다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 거잖아. 그냥 여기 번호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께 어, 내가, 내 애가 셋이거든요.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내가 매매하는 것들 매매하기 전에 나도 이거 매매 문자 쏘고, 그리고 나서 형님들, 나도 문자 도착하면 형님들이랑 같이 매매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매매하는데 이거 지금 물려, 조금 물려있거나 그냥 약수익인데 뭐가 좋은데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잘 봐봐요. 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사월 달에 들어갔던 것들이에요. 삼성전자 나 이거 사월 달에 물 탄 거거든요. 내 평균 단가가 오만 오천 원인데 사월 달에 펩트론 삼성전자를 같이 샀었어요. 어, 삼성전자 그때부터 사십 퍼센트 먹은 거야. 사월 달부터. 사월 달 이때, 이때 물 한번 타가지고 예 이걸 먹은 거야. 어, 나 삼성전자 팔만 원 그냥 당바 세비 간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 여기에다가 펩트론이요. 펩트론 나 백 퍼센트 수익 중이거든요. 여기서부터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부터 들어가가지고 이 밑에서부터 하긴 사긴 샀는데 한번 팔았어요. 마가, 마가 끼어가지고. 나도 한 번씩 마가 끼어서 팔 때가 있거든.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우액 해가지고 이렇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된다니까. 어, 이런 게 되기 때문에 내가 형님들한테 어 그렇게 내, 나 주식 잘한다, 나 수익 잘 낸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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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월 달부터 들어갔으니까 나 이런 거 안 틀린다 하는 거야. 두산퓨얼셀 이런 것들 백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나 있거든요. 이거 사월 달부터 들어갔어요. 해가지고 우와 하면서 들어간 거야. 어. 삼천당 제약도 마찬가지거든. 삼천당 제약도 지금에서야 올라간 거지. 얘 보시면 사월 달 이때 쭉 떨어졌을 때 이때부터 들어간 거예요. 이때 들어가가지고 우와 하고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잘 안 틀리고 주식 잘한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뭐 봐봐요. 그리고 유한양행의 이수페타시스 유월 달에 들어갔죠. 이수페타시스 지금 보시면요, 댓글에서도 가끔 나 칠십 몇 프로 수익 봤다고. 내가 이거 유월 달 이, 이거 이수페타시스 아니잖아. 이게 이수페타시스네요. 그래, 이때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쫙 먹었거든요. 어, 지금 나는 이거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잖아. 그러니까 요런 매매를 한다고 나는. 어, 요런 매매를 채, 통해가지고 최대한 수익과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어, 그러니까 형님들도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요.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그거 걱정하지 마. 어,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내가 매매하는 것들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여기에다가 또 몇 개를 보여드리면은 솔직히 멘탈 이야기 많이 하잖아. 내가 왜 멘탈만 지키면 된다, 멘탈만 지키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어, 휴림로봇 한번 봐볼게요. 휴림로봇. 내가 휴림로봇 유월 이십삼일 날 샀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휴림로봇을 한번 안 팔았었는데 여기에서 샀어요. 이게 유월 이십삼일이에요. 이날 사가지고 그냥 쫙 하고 올라가고 쫙 하고 올라가서 거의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냈어. 그러다가 얘가 빠졌어. 내가 이때 그냥 안 팔았었거든요. 괜찮다고, 이거 더 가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때 이거 맞냐? 어, 반도체 아저씨 이거 맞냐? 어, 이거 이렇게 떨어지는데 괜찮다 했어. 다시 올라갈 땐 잠잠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진짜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소리를 진짜 진짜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도 반도체 아저씨 또 괜찮다고 이야기했어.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잖아. 어. 이거 아마 어, 어 이것도 개미털기 가는데 요쪽 라인 또 지탱을 하죠. 그러면 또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멘탈 이야기, 멘탈, 멘탈, 멘탈 진짜 많이 이야기하고 요런 것들에 대해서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뭐 여기에다가 또 보시면요, 어, 효성중공업, 코오롱티슈진. 내가 뭐 항상 저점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을 한번 보시면요, 어, 왜 안 뜨냐. 효성중공업이요. 얘 보시면은 일, 이, 일일, 이일 날, 일월, 이월 이때 있잖아요. 이때 막 삼백사십만 원, 삼십만 원 하던 친구인데 이렇게 백사십만 원까지 지금 올라간 친구거든요. 내가 이거 얼, 얼마에 샀어? 백이십만 원에 샀죠. 백이십오만 원에. 여기서 산 거야. 어, 팔월 오일이니까 여기서 산 거야. 여기서. 어, 솔직히 여기에서 누가 사요? 이 미친놈 아니고서 누가 사요? 그렇죠. 여기서 사서 떨어졌어. 이거 끝물 아니냐 하면서 욕 뒤지게 많이 먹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올라가잖아. 어, 백오십만 원 한번 찍잖아. 요런 매매. 코오롱티슈진이요. 코오롱티슈진도 팔월 오일날 이때 사가지고 사자말자 한 달간 물렸는데 결국은 받고 나서 올라가잖아. 크, 그러니까 어, 얘 차트 모양 봐봐요. 이거 받고 나서 다시 올라가겠지. 어, 요런 것들 때문에 내가 멘탈 지켜라, 멘탈 지켜라를 하는 거야. 최근에 핫한 조선주 같은 것들도 보시면은 에이치제이중공업, 요거 아까 뭐 조선주 내가 이야기했던 거 보시면 얘는 사실 한 삼십 몇 프로 수익이야. 얘도 보시면은 누가 봐도 오를 것 같은 고점 구간에서 샀어요. 아래꼬리 쫙 담그고 올라가는 이, 이, 이 다음날 산 거거든. 사자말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하루 팔 퍼센트 빠진 때가 있었어. 괜찮아. 왜? 어, 또 올라갈 거니까. 그러고 나서 빠지고 또, 또 다시 올라가고. 이거 아마 다시 어, 어, 이거 오늘 내일 중으로 빡 하고 올라가는 차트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감안하면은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게 어 맞다. 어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생각보다 주식 졸라 잘하니까 어 반도체 아저씨 따라하는 게 그냥 어 맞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따라가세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좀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받을 수 있게 좀, 예, 유튜브 수익이나 좀 받을 수 있게 좀 해주세요. 예. 뭐 다른 게 아니라 나 이거 유튜브 수익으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거든요. 해가지고 아 워낙에 안락사도 많고 해서 주말마다 우리 애, 애들 데리고 봉사활동도 가고 요즘엔 주말마다 비도 와가지고 개들 막 진짜 하, 거의 지옥이거든요. 뭐 그런데 좀 도와주고 있으니까 형님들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유기견 센터 우리 강아지들이나 좀 도와줄 수 있게 형님들이 힘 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대신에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뭐 이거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진짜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들고 가시고요. 우리 형님들 매, 이걸로 수익 내면서 멘탈만 잡을 수 있으면은 물론 나는 괜찮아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멘탈 잡고 가다 보면은 결국은 내 종목도 또 올라간다니까. 그러니까 멘탈만 좀 잡읍시다. 아시겠죠? 이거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대신에 우리 어, 멘탈만 좀 잡고요. 아, 이거 중요한 거다. 이것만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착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